자, 우리 이제 1과 같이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아마 1과 수업 영상은 크게 두 개로 구성이 될 것 같아. 1-1, 1-2 아마 이런 식으로 될 것 같고 수업 준비를 하면서 미리 한번 읽어봤는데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 긴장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시작을 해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을 이제 보면은 이게 아마 교과서에서 보면 이제 글씨체가 기울여져 있을 거야. 자, 그 문장인데 자, 같이 읽어보자. 자, Shonda Lynn Rhimes, 이거 아마 사람 이름이겠지? 자, 이 사람은 유명한 미국 텔레비전 프로듀서이자 writer, 작가입니다. 자, 글을 쓰는 사람인데 이제 TV 프로듀서도 같이 하고 있다, 이런 사람이겠지. 자, Rhimes delivered the following speech. 자, 여기까지 한번 이렇게 끊어서 자, 이제 우리가 잘 봐야 되는 표현을 얘기를 해볼게. 여기 나오는 이 deliver라는 동사가 우리가 흔히는 이제 배달하다 라고 알고 있겠지만 배달하다라는 의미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전달하는 건 다 deliver라고 표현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물건을 전달하는 건 배달하는 거겠지만 심지어는 이제 엄마가 아기를 낳는 것도 deliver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고 여기서는 스피치라는 말이 연설인데 이제 연설을 전달한다, 연설을 하다 정도로 해석을 할 거야. 연설하다라고 해석을 할게. 그다음에 following이라는 말은 이제 다음에 나오는 이런 의미로 해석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Rhimes는 다음에 나오는 연설을 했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연설을 전달합니다. 어디에서? Graduation ceremony, 졸업식에서. 2014년에 여기 대학교에서 이렇게 가면 되겠지. 자, 다음 거 읽어볼게. President Hanlon, staff, honored guests, parents, students, families, and friends, good morning and congratulations to the graduating class 하면서 이제 인사말을 꺼냈어. 뭐 좀 이렇게 나열이 막 되게 많이 되고 있는데 해설을 같이 한번 보자. 자, 헨런 학장님, 뭐 교직원 여러분, 여기 나오는 스태프를 교직원이라고 얘기한 것 같지? 그 다음에 귀빈 여러분에서 이 귀빈, honored guest를 귀빈이라고 표현을 했네. honor라는 단어가 이제 명예롭게 해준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명예로운 손님이니까 귀빈이겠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뭐 parents, students 이런 건 잘 알지? 하면서 이제 인사말을 꺼냈어. 이제 축하합니다 이런 얘기를 한 거니까 이제 넘어갈게. 이런 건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고. When people give graduation speeches. 자, 여기서 when은 이제 뭐뭐 할 때 라고 해석을 할 거야. 자, 사람들이 졸업 연설을 할 때, 졸업 연설을 할 때 they usually tell you, 그들이 일반적으로 당신에게 말합니다. Follow your dreams, dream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보면은 follow your dreams에서 dream은 꿈이라는 명사로 쓰였어.
그럼 follow your dreams는 너의 꿈을 따라가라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그 다음에 dream이라고 얘기를 하는 말은 동사로 쓰였어. 꿈꾸다. 그러니까 dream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꿈을 꾸세요, 꿈을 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표현이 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지금 dream, dream 이렇게 두 번 나왔는데 왼쪽에 있는 거는 명사로 쓰였어. 너의 꿈을 follow 해라 이런 말로 쓰인 거고, 오른쪽에 나온 dream은 동사로 쓰였어. 꿈꾸다. 그래서 명령문으로 꿈을 꾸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거. 자, dream and dream big. 꿈을 꾸어라. 그리고 크게 꿈을 꾸어라. 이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졸업식 연설에서 얘기를 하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어려워? 안 어렵지? 자, 이 정도 가지고 어렵다고 하면 됩니다. 안 됩니다. 자, don't stop dreaming until your dreams come true. 자, 여기서 한번 끊어볼게. Don't stop dreaming. 꿈꾸는 걸 멈추지 마라. Until. 언제까지? 언제까지? 너의 꿈이 come true. 이루어질 때까지. 이거 이루어지다라는 뜻이야. 당신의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꿈꾸는 걸 멈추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할 거야. 자, 여기 이렇게 밑줄 치고 우리 별표 한번 쳐보자. 자, 우리가 이제 정식으로 내신 준비를 시작을 하면서 처음으로 별표를 쳤어. 잘 외워야 되는 부분이야. 자, 앞으로 우리가 고등학교 3년 동안 영어 공부를 하면서 stop ing, stop to에 대해서는 거의 나올 때마다 얘기를 할 거야. stop to, stop ing. 그리고 사실은 뭐 예비고등학교 공부를 하면서도 여러 번 언급했던 부분이기는 합니다. 자, stop to는 뭐냐면은 뭐뭐 하기 위해 하던 일을 멈추다라는 뜻이야. 뭐뭐 하기 위해 하던 일을 멈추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I stopped to have lunch. 내가 점심을 먹기 위해서 하던 일을 멈췄어. I stopped to have lunch. 이렇게 가겠다는 거야. stop ing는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 라는 뜻입니다. 자, 적으면서 들어봐. 내가 또 예시를 한번 만들어 볼게. I stopped having lunch라고 하면은 내가 이제 점심 먹던 걸 멈췄다는 뜻이야. 점심을 먹고 있다가 멈췄다는 뜻이야. 알겠지? 자, 그럼 이제 확실히 말이 달라. 자, 필기 한번 합시다. 해봤어? 자, 그럼 여기 봐봐. Don't stop dreaming이면은 꿈꾸는 것을 멈추지 마라 이렇게 되는 거겠지? 여기서 to dream이라고 쓰면 어법적으로 말이 안 돼. To dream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꿈을 꾸기 위해서 네가 하던 일을 멈춰라 이렇게 돼버려. 이렇게 쓰지 말아야 되고 꿈꾸는 것을 멈추지 마라. 계속 꿈을 꿔라 이렇게 말하는 게 맞지. 근데 다 별표까지 쳤다. 나중에 가서 모른다 그러면 안 돼.
자, I think that's nonsense. 난 생각한다. 그것이 넌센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넌센스 우리 평소에도 많이 말하는 거지. 자, 터무니없는 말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는데, 자, 나는 그게 이제 터무니없는 거라고 생각해 라고 얘기를 할 거고, 여기 밑줄 쳐보자. 여기서 that은 그것이라고 해석하는 표현인데, 나는 그것이 넌센스라고 생각해 에서 그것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은 방금 전까지 했던 큰 꿈을 꾸어라 어쩌고 이렇게 연설하는 거. 글쓴이는 뭐 꿈을 크게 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걸 넌센스라고 생각을 한대. 이제 그게 that으로 표현이 된 거지. 자, a lot of people dream. 많은 사람들은 꿈을 꿉니다. And 그리고 while they are busy dreaming, the real happy and success people are busy doing. 자, 이제 밑줄 칠 건데, 자, be busy ing, be busy ing. 자, 여기도 별표 한번 쳐보자. 오른쪽에다가 적어볼게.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자, 필기합니다. 뭐뭐 하느라 바쁘다. 이거는 교과서를 쓴 뭐랄까 저자분이 의도하신 표현이야. 이거 공부하라고. 자, 그래서 해석을 해볼게. while은 뭐뭐인 반면에 라는 뜻이야. 그들이 꿈을 꾸느라 바쁜 반면에, 그들이 꿈을 꾸느라 바쁘지만 진짜 행복하고 진짜 성공적인 사람들은 하느라 바쁘다. 하느라 바쁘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뭔가를 한다라는 얘기겠지. 자, 여기서 이제 뭔가 주제의식이 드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꿈만 꿔, 꿈만 꿔. 안 한다는 얘기지. 근데 진짜 행복하고 진짜 성공적인 사람들은 바쁘게 실제로 한다. 그러니까 실행의 중요성이네. 실행의 중요성. 그치? 실행의 중요성이지. 다음 거 볼게. Dreams are lovely. Dream. 꿈들은 lovely. 굉장히 사랑스럽지. 근데 그거는 그냥 꿈일 뿐이야. 네가 실제로 해야 의미가 있는 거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 자, 넘어가 보자. 자, 지금 이런 거 꼭 까먹지 말자. 이건 어떻게든 시험에 나올 거거든. 자, 다음 거 볼게. Dreams do not come true. 자, come true. 아까 했던 표현이다. 이거 뭐였지? 이루어지다 라는 뜻이지. 자, 꿈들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단지 뭐라고 해서? Just because. 단지 뭐라고 해서. 단지 네가 그것들을 꿈꾼다고 해서 꿈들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야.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 자, 요 문장은 가볍게 한번 암기합시다.
막 엄청나게 중요하다, 뭐 별표 100개 이런 느낌까지는 아닌데 내가 만약에 학교에서 문제를 내는 출제자가 된다면 영작해보시오라고 한번 내볼까? 라는 느낌이 들 것 같아. 뭐 해석도 물론 중요하겠고. 자, 꿈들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그것들을 꿈꾼다고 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거. It is hard work that makes things happen and create change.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별표 쳐볼까? 내가 자꾸 별표 얘기를 하게 되는데 뭐 중요한 게 자꾸 나오는데 어떡하겠어? 자, 여기서는 it, that 강조 들어본 적 있지? 우리 겨울방학 수업하면서 it that 강조라는 거 공부 정말 열심히 많이 했거든? 익숙할 거야. 알겠지? 모른다 그러면 안 돼. 자, it that 강조 해석할 때는 뭐다. 여기 느낌표 빡 찍어. 뭐다, 뭐는 이렇게 해석을 할 거야. Hard work가 노력이잖아. 노력이다. 뭐는? Things happen. 어떠한 것들이 발생하게 만드는 것은, 그리고 변화를 만드는 것은, 이렇게 가. 자, 다시. 노력이다. 어떠한 것들이 실제로 발생하게 만드는 것은, 그리고 변화를 만드는 것은, 이렇게 해석을 해. Makes, creates가 지금 병렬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자, it that 강조라서 이 문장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별표까지 치고 넘어갈 거야. Makes하고 creates가 지금 병렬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거고. 자, so 다음 문장. So this is my first lesson for you. 이것이 나의 첫 번째 교훈입니다. 당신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Be a doer. 자, doer야, doer. 하는 사람이란 뜻이지. Er 붙이면 뭐뭐 하는 사람이란 뜻이잖아. 그러니까 실제로 하는 사람이 되라. 그냥 단지 꿈꾸는 사람이 되지 말고 하는 사람이 되라. 우리가 아까 전에 적었던 실행의 중요성이야. 다음 거. Maybe you know exactly. 아마도 너는 정확하게 알고 있어. What you want to do. 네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고 것 해석해도 괜찮아. 너가 하고 싶은 것을 너는 정확하게 알고 있어. 둘 다 맞는 해석이야. 또는 아마도 너는 have no idea. 몰라. What you truly want to do. 네가 무엇을 진정으로 하고 싶은지 너는 have no idea. 몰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얘도 마찬가지로 것이라고도 해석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네가 진짜로 하고 싶은 것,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요 what도 그렇고 요 what도 그렇고 본인이 해석할 때 난 이 무엇이라고 해석하고 싶어? 그럼 무엇이라고 하셔도 괜찮고 것이라고 하고 싶어? 그럼 것으로 해도 괜찮아. 그거는 너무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자, 넘어가 보자.
자, it doesn't matter. 여기서 matter이라는 말은 중요하다라는 동사야. 중요하다. 그래서 it doesn't matter 이라고 하면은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라고 해석할 수 있어. You don't have to know. 너는 알 필요가 없어. 자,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이런 의미야. You just have to keep moving forward. Keep ing. 여기 밑줄 쳐볼래? Keep ing. 알면 안 써도 괜찮아. 근데 혹시 모르면 적어보자. Keep ing는 계속 뭐뭐 하다야. 계속 뭐뭐 하다. 그래서 너는 단지 계속해서 앞으로 움직여야 해. 너는 계속해서 앞으로 움직여야 해. 정도로 해석하면 돼. You just have to keep doing something, seizing the next opportunity and staying open to trying something new 라고 보시면 되는 이 표현에서는, 자, 밑줄 쳐볼게. Keep doing, 그 다음에 seizing, 그 다음에 staying 이렇게가 병렬이야. 자, 이렇게 세 개 밑줄 쳐놓고 병렬이라고 써보자. 병렬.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keep ing는 자, keep ing, keep ing, keep ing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면은 이제 해석이 어떻게 될 거냐면 keep doing something, 계속해서 무언가를 한다. Keep seizing the next opportunity, 계속해서 다음 기회를 붙잡는다. 그리고 계속해서 stay open, 이렇게 열려 있다. 뭐에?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에 계속해서 열려 있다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 have to라는 말이 해야 한다라는 뜻이니까 그거랑 결합해서 해석을 하면은 너는 단지 계속해서 무언가를 해야 해. 너는 단지 계속해서 다음 기회를 붙잡아야 해. 그리고 너는 단지 새로운 것을 계속해서 시도하는 것에 마음이 열려 있어야 돼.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지. 자, 해석이 조금 어렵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해석지 잘 참고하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ing 세 개가 병렬이 나왔구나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자, 여기 자, 어순주의 써보자. 어순주의. 이것도 역시 내신 기간 전에 많이 하던 거야. 우리 겨울방학 때 하던 건데 something new는 괜찮거든. 근데 new something은 안 돼. 적어볼까? New something이라고 쓰시는 건 안 됩니다. STH가 이제 something을 줄여서 저렇게 쓰는 거. 다음 거. It doesn't have to be perfect job. 그것이 어떤 완벽한 직업일 필요는 없어. 또는 완벽한 인생일 필요는 없어. That you dreamed of. 네가 꿈꾸던. 그것이 뭐 완벽한 직업 또는 네가 꿈꾸던 완벽한 인생 이런 것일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 거. Perfect is boring. 완벽이라는 건 지겹거든. 그리고 dreams are not real. 꿈이라는 건 현실이 아니거든. Just do. 그냥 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자, 여기 boring 밑줄 칩시다. 감정 형용사.
자, 이건 설명 안 해도 알지. 우리 감정형용사 워낙 많이 했다. 감정형용사 쓰기만 할게. 자, 넘어가 보자. 다음 거. If you are dreaming of traveling, 만약에 당신이 여행을 꿈꾼다면, 여행 가는 것을 꿈꾼다면, leave right now. 자, right now는 바로 지금이란 뜻인데, 바로 지금, 자, leave 동사 원형이니까 해라 이렇게 가는 거겠지. 바로 지금 떠나라. 명령문 동사 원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Do you want to be a writer? 당신이 만약에 작가가 되고 싶어? Start writing. 글쓰기를 시작을 해. A writer is someone. 작가는 어떤 사람이냐면 who writes every day. 매일매일 글을 쓰는 사람이야. 자, 이게 관계대명사 하나 등장했고 이런 거는 뭐 일반적인 어법이지. If you don't have a job. 만약에 당신이 직업이 없어? Get one. 하나 가져. 직업 하나 가져. 자, 아무 직업이나 하나 가져라. 이렇게 얘기를 하네. 자, 여기서 이 one이라는 말은 이제 하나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고 앞에 나왔던 이 job이라는 명사에 대한 대명사야. 대명사. 그러니까 대명사 이거 많이 들어봤지? 앞에 말했던 명사를 대신하는 명사인 거야. 그래서 하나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고 얘도 직업이라고 해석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야. 만약에 네가 직업이 없으면 직업 가져. 직업 하나 가져. 이런 느낌이야. 아무 직업이나 가져봐. Don't sit at home. 집에 앉아 있지 마. 그냥 집에만 앉아 있지 마. Waiting for the magical opportunity. 마법 같은 기회를 기다리면서. 자, 이런 거 분사구문이라고 하지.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할 거야. 자, 다시 한번 볼까? 집에만 앉아 있지 마. 마법 같은 기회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갑니다. 자, 우리 가볍게 필기 하나 해볼 건데 여기 wait for라는 표현이 보이지? 이게 뭐뭐를 기다리다 라는 뜻이거든. 뭐뭐를 기다리다. 근데 얘를 뭐로 바꿔서 쓸 수 있냐면 await 이라는 말로 바꿔서 써도 돼. 근데 await 이라고 쓰면은 여기서 for 안 써. 그러니까 wait for는 await 하고 똑같은 거야. 알겠지? Wait for equal await 요렇게. 자, 된 거 같고. 자, do something 여기 보자. 어디 갔어? 응, 여기 있다. 자, do something 무언가를 하세요. 자, 얘도 이렇게 동사원형으로 나왔으니까 뭐뭐 해라 라고 해석하는 이런 거 뭐라 그래? 그치? 명령문이라고 하지. 자, 무언가를 해라. until 언제까지? You can do something else. 네가 다른 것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자, else라는 말은 다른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something else라고 하면 다른 것, 다른 어떤 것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my second lesson is this. 나의 두 번째 교훈은 이것입니다. Don't be self-centered. Self-centered라는 말을 보면은 자, self는 뭐 자기 자신을 나타낼 때 쓰는 말이고 센터는 알지? 센터라는 말 자체가 이제 뭐 가운데, 중심 이런 말이잖아. 그러니까 self-centered는 자기 중심적인이란 뜻일 것 같다. 자기 중심적인. 근데 이런 거지. 자기 중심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기적이다라는 뜻인 거잖아. 그럼 요거 한번 적어볼까? 단어 중에 selfish라는 단어가 있어. 이게 이기적인이라는 뜻이야. 자, 요거 하나 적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 이기적인. 자, 내가 세상의 중심이다. 이기적이다. 같은 말이지. 자, 다음 문장 보면은 right after graduation. 여기서 right이라는 말은 오른쪽 이런 거 아니야. 바로란 뜻이야. 그래서 바로 졸업 후에 이렇게 해석해. 바로 졸업 후에, 졸업 직후에. You may have the worst days of your life. 당신은 당신 인생에서 최악의 날들을 보낼 겁니다. 여기서 worst는 최악의. 당신 인생에서 최악의 하루하루 날들을 보낼 겁니다. 그런데 don't act like you are the most miserable person in the world. 당신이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인 것처럼 don't act, 행동하지 마. 자, 다시 하지만 행동하지 마. Like 뭐처럼? 네가 가장 비참한 사람인 것처럼 세상에서. 자, 지금 요런 단어 모를 수 있어. 지금 알면 돼. 알겠지? miserable, 비참한이란 뜻이야. Don't act, 행동하지 마. 네가 가장 비참한 사람인 것처럼 세상에서. Because, 왜냐하면 you are not, 넌 그렇지 않거든. 이렇게 가는 건데 자, 여기서 you are not 하고 나서 생략된 게 있거든. 자, 같이 적어볼 거야. 지금 펜 들고 적자. You are not the most miserable person. 자, 여기까지 적어보자. 뭐 쓰고 싶다면 in the world까지 적어도 나쁘지는 않아. 근데 굳이 뭐 이런 느낌이라서. You are not the most miserable person. 이게 원래 있었거든. 원래 있었거든. 자, 다시 넣어서 해석해볼게. But don't act. 하지만 행동하지 마라. 네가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지 마라. Because 왜냐하면 너는 가장 비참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지. 이렇게 가는 거야. 됐지? 근데 말이 너무 겹치지. 앞에서 했던 말을 너무 또 해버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생략을 했다 라고 보면 되겠고, 자, 생략하고 남아있는 요 부분 있지. 요 부분. 이게 대동사야. 앞에 나왔던 동사를 대신한다라고 보면 되겠는데 앞에 비동사가 나왔던 걸 대신하고 있지. 자, 이런 개념이 대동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거.
We are already a lot luckier. 우리는 이미 훨씬 더 행운이다. 더 운이 좋다. 뭐보다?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지구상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우리는 이미 훨씬 더 운이 좋다. 이렇게 갈 거고. 자, 보시면 비교급 앞에 a lot이 나왔다. 이거 뭐야? 비교급 강조지. 비교급 강조. 자, 오른쪽에 와서 필기해보자. 자, 비교급 강조 꼭 외워야 돼. 고등학교 1학년이면은 비교급 강조는 자다 일어나서도 바로 읊을 줄 알아야 돼. 적어볼게. 자, much, even, still, far, a lot. 자, 무조건 외워야 돼. 알겠지? Much, even, still, far, a lot. 해석 어떻게 한다 했어? 훨씬이라고 해석해야 돼. 훨씬. 우린 이미 훨씬 더 운이 좋다. 알겠지? 자, 넘어가 보자. 자, we live in the country. 우리는 어떤 나라에 살고 있어. 자, 관계부사 나왔다. 어떤 나라에 살고 있냐면 we are free to speak our own mind and most people believe that everyone should be treated equally regardless of gender or race. 여기까지 이렇게 갈 거야. 자, 뭔가 되게 길어. 천천히 한번 해보자. 자, 우리는 어떤 나라에 살고 있는데 어떤 나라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유롭게 자신의 생각을 말할 수 있어. 마인드를 생각이라고 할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유롭게 자신의 생각을 말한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믿는다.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대접받아야 한다고. 자, 수동태 나왔지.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대접받아야 해. Regardless of. 자, 여기 밑줄 쳐볼래? Regardless of. 얘는 뭐뭐에 상관없이. 뭐뭐에 상관없이 라고 해석합니다. 됐지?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 우리들은 어떤 나라에 살고 있다. 우리가 자유롭게 우리의 생각을 말할 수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믿고 있는 모두가 동일하게 대접받아야 한다고. 그들의 성별과 인종에 상관없이. 됐지? 됐지? 자, 이거 해석할 줄 알았으면 좋겠고 일단은 regardless of라는 이 표현 자체는 좀 기억을 하자. 이거는 이제 빈칸으로 물어볼 가능성 좀 높은 부분이고, 자, should be treated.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대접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수동태 나왔다라는 거, 이런 거 좀 알면 좋겠지.
다음 거. In some parts of the world. 세상의 어떤 부분에서는, 그러니까 뭐랄까, 다른 나라에서는 이런 느낌이지. 세상의 어떤 나라, 어떤 다른 나라에서는 소녀들이 are harmed. 피해를 입어. 자, 요거 여기서 온 거지. harm. 해를 가하다, 해를 끼치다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소녀들이 해를 당한다. 단지 그들이 교육을 받고 싶다는 이유로. 근데 웃기지. 여자애들은 교육받고 싶다 그러면 이제 맞는다, 매를 맞는다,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자, slavery still exists. 자, slavery는 노예 제도란 뜻입니다. 노예 제도. 자, 노예 제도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starve to death. 자, 밑줄 쳐보자. starve to death. 자, 밑줄 치고 굶어 죽다라고 쓰면 돼. 적어볼래? 굶어 죽다. Starve라는 말이 굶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아이들은 굶어 죽는다. 자, even in the United States. 심지어 미국에서도 there are countless people. 자, 여기 밑줄 쳐볼래? Countless. 이 단어가 좀 웃긴 게 뭐냐면은, 아, 자리가 좀 애매하다. Count가 세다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countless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다라는 뜻이야. 이게 less가 들어갔다 그래서 좀 부정의 느낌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렇지 않고 셀 수 없이 많은이라고 해석하는 게 맞아. 됐지? 자, 심지어 미국에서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다. Who are living much more difficult lives than we can even imagine. 자, 보시면 어떤 사람들이냐면 살고 있어. 훨씬 더 어려운 삶을 살고 있어. 뭐보다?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갈 거고. 자, 여기 나오는 요 much 이렇게 밑줄 쳐볼까? 얘도 비교급 강조야. 오늘 비교급 강조가 이제 몇 번 나오네. 그만큼 이게 이제 시험으로 출제가 될 가능성이 많다라는 얘기겠지. 자, 마지막 문장이 해석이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거 해석 연습하는 거 꼭 복습을 하고 일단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곧 두 번째 <laughs> 영상으로 봅시다. 자, 그만.